여기 410번을 보면요. 얘가 OP1과 겹치는 데를 찾는 거죠. 근데 일반각이 나타나는 게 이렇게 생기죠. 오케이? 얘가 지금 근데 그냥 일정하게 그냥 뭔가 더해지는 플러스 알파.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표현했던 예를 들어 2n파이 플러스 알파, 이런 알파는 0에서부터 360도 이런 양수 개념이 아니고 이 새끼 왔다리 갔다리 하죠. 왔다리 갔다리. 그쵸? 이해해요? 그러면 얘 OP1을 해보죠. 얼마 나와요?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 3파이에 3파이에서 얼마 빼는 거예요? 3분의 파이를 빼는 거죠. 그럼 얘가 어떻게 되죠? 2파이 플러스 맞아? 3분의 2파이죠. 어? 모르겠다. 일단 하는 새끼라도 하세요. 일단 안 하는 새끼는 어쩔 수 없죠. 그쵸? 어쩔 수 없죠. 농사나 져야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가 왜 이렇게 표현하는지 아세요? 이 새끼 동경만 알면 되는 거지 저 새끼가 3분의 8파이라서 몇 도인지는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이거는 얘랑 겹치는 데만 찾으면 돼요. OP1이랑. 알았어요? 자, 보죠. 여기입니다. 얼마가 되죠? 2를 집어넣으면 얘가 5파이 나오는데 얘가 더하기예요. 5파이에 뭐예요? 3분의 2파이예요. 맞아? 그럼 얘는요? 5파이니까 이거죠. 동경의 위치는 이걸로만 보면 되겠죠. 왠지 알아요? 한 바퀴 돌고가 뭐가 중요해요? 여기서 이 동경이 일치한다고 했지 이 새끼 각이 같다라고는 안 했죠. 됐나요? 됐어요? OP3은요? <coughs> 어떻게 되죠? 참 좋다. 니네들이 참 좋아.
저도요.
자, 3 집어넣으면요. 3분의, 아, 이게 7파이죠. 7파이에 빠지는 거죠. 누가요? 파이가요. 알아듣겠어요? 친구들아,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얼마에서? 예? 7파이에서 파이가 빠지는 겁니다. 됐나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냥 끝이죠. 이해해?
알아듣겠어요? 그럼 혹시 눈치 빠른 친구들은 여기서 사실 이렇게 찾아가는 걸 우린 뭐라고 하냐면 귀납적으로 찾는다라고 합니다. 어차피 뒤에서 곧 배울 거니까 알려드리죠. 귀납적으로 찾는다라는 얘기는요, 뭐예요? 졸라 쓰다가 보니까 결론에 도달하더라 라는 뜻이에요. 알겠니? 정말이에요. 이게 정말 예쁘게 포장된 뭐예요? 노가다예요. 오케이? 근데 이게 좀 다릅니다. 정말로 이걸 다 써서 여기서 규칙을 찾아내는 새끼들도 있고, 아니면 정말 여기서 아, 이거네 하고 눈치껏 찾아내는 친구들도 정말 있습니다. 얘를요, 결론은 이렇게 쓰면 되겠거니 라는 생각이 안 들지요. 아, 연습하시라고 내가 지금 보여주긴 해야죠. 언제까지 이렇게 빡대가리로 살 수는 없잖아요. 됐나요?
왜 쳐다보세요?
답답해서?
아, 죄송해요.
돼요? 얘요. 어차피 이 새끼 날라갈 거죠. 돼요? 얘요. 홀수일 때는 파이에서 빠지는 형태가 될 것이고, 만약에 쌤 3부터는 파이를 넘는걸요? 그럼 하나 더 데리고 오면 되죠. 그쵸? 야, 앞에서 하나 더 끌어오면 돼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게 흘러갈 거라는 거예요. 결국엔 얘만 보면 되죠. 이 새끼 반드시 6 이내에 반복될 겁니다. 내가 왜 6이라는 결론을 내렸을까요? n에다가 1, 2, 3, 4, 5, 6을 하면요, 무조건 그 전에 난 반복된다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혹시 또 니네들도 그런 확신이 있나요? 없나요? 그쵸? 머리는 장식품이니까요. 3분의 n파이가 2파이가 되는 순간, 360도가 되는 순간부터 다음 걸로 넘어가죠. 맞아요? 여기다 1 넣어봐요. 2 넣어봐요. 3 넣어봐요. 4, 5, 6, 그 다음 7 넣어봐요. 그러면 1이랑 똑같습니다. 알겠나요? 이해해요? 이해해? 근데 쌤, 얘 6부터 파이에서 또 넘어가고 왔다 갔다 감안한다면 12개 내에 무조건 규칙이 나타나겠거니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아니에요. 이건 백날 말해도 몰라요. 왜냐면 진짜 해봐야 되거든요. 내가 이거 니네 수요일 때 또 만날 겁니다. 이거 시그마 기호 배울 때 또 만나거든요. 삼각함수는요. 오케이? 내가 어려우면 혹시 강의를 내가 그 링크를 준 친구들, 봐온 친구들은 알겠지만 대칭성과 주기성이 거의 전부예요. 오케이? 여튼요. 다시 한 번 더 말을 하죠. 잘 들으세요. 이거 이렇게 진짜 찾아도 돼요. 이거 하다가 보잖아요. 그러면 금방 규칙 나옵니다. 왜냐면 나타내는 표현하는 동경의 위치가 계속 일정하게 유지가 될 건데 얘 6개 내에 무조건 규칙성 찾을 수 있다고요. 알겠습니까? 쓰다가 보면 아닌 거. 이거 뭐 귀납적으로 정의돼서 문제를 풀어나가고 규칙을 찾고 이런 건데요. 꼭 이렇게 확인해 보시죠. 알겠습니까? 됐죠?